2021 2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20번 문제입니다. 수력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수력발전 물어봤습니다. 바로 갈게요. 발전기에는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전기에너지를 생산한다. 이건 뭐 꼭 수력발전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든 발전기는요, 다 원리가 전자기도죠. 그죠? 기억 맞는 말. 2번에 재생이 가능한 에너지를 이용하는 발전 방식이다. 그렇죠? 재생에너지 맞죠? 수력발전, 물, 다시 끌어올려 쓸 수 있잖아. 그죠? 높은 난이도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, 그죠? 다시 끌어올려 쓰고 할 수 있잖아. 그죠? 할 수 있습니다. 뒷번에 역학적 에너지. 이 말은요, 운동 플러스 위치 에너지 합친 거죠? 저 높은 곳에 있던, 그지? 물이 됐죠? 중력 포텐셜, 그죠? 높은 위치 에너지가 떨어집니다. 그죠? 떨어지면서 터빈을 돌리는 거죠. 그죠? 될까? 운동 위치 다 들어간 거죠. 그죠? 맞는 말이네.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 쉽죠? 2021 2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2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